안녕하세요. 조합장 후보 기호 3번 박영숙입니다. 지난 8월 26일 박영숙에게 묻다 제2탄 내년 9월 이주 현실화되나라는 주제로 라이브 토크를 가졌습니다. 그때 미처 참석하지 못한 조합원들께서 내용을 정리해달라고 하셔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질문해 주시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주비 대출을 받으면 한 채를 팔아야 하나요?
그런 경우에는 1+1 신청자의 경우에 해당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조합은 신규 부동산 정책 시행 이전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기존 한 채 신청했다가 1+1로 받고 분양 신청하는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이 불가능합니다. 대출 규제 정책으로 1+1 신청자가 대출을 받을 때는 조건부 대출을 해야 합니다. 준공 이후 한 채를 2년 내에 매도해야 한다는 조건이 있고 새 집을 사서는 안 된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주 가능 시기에 대해 말이 많은데 언제가 적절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현재 조합은 작년 10월에 제출한 정비계획 변경안을 아직도 마무리 못하고 있습니다. 내년 3월에나 마무리할 것으로 일정을 바꾸었기 때문에 내년 3월 이주는 불가능하며 제 공약인 내년 9월 이주가 합당한 스케줄입니다. 그리고 저는 내년 9월 이주를 성사시키지 못할 경우에는 조합장직을 사퇴하겠다는 공증을 받아서 카톡방에 올려 공약 실현의 의지를 보였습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현대 무이자 5억 원 대여 약속이 지켜질지 궁금합니다.
현대가 무이자 5억 원 대여를 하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국토부 규제로 무이자 5억 원을 못 준다고 주장할 수는 있으나 조합에서 받으려고 하는 생각이 있다면 받아내는 방안은 있을 것입니다. 결국 조합장의 역량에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2조 6천억 원의 공사계약금 중 조합원 돈 1,800억 원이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무이자 5억 원에 대한 이자비 계산 명목입니다. 조합원들이 받지 못한다고 주장하면서 조합원당 7천만 원씩 계산해 집어넣은 것입니다. 따라서 공사계약금에서 1,800억 원을 감액하고 현대에서 1,800억 원을 받아오는 것이 올바른 계산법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바로잡는 것이 조합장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주 시작 후 입주까지 기간을 어느 정도로 예상하시나요?
이주 6개월, 철거 6개월로 이주 마무리되는 것은 총 1년 소요됩니다. 착공 후 공사 기간 34개월이면 입주가 가능합니다. 이주와 철거 1년 뒤에 착공이 가능하니까 그 다음 34개월을 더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LH 소송 중에도 착공이 가능한가요?
LH 소송은 이주 철거 등의 사업 진행에는 지장이 없는 소송입니다. 소송을 잘 진행하면 소송 중에도 착공이 가능합니다. 소송을 잘못하면 추가 분담금이 나올 수도 있어 조합장의 역량이 중요합니다. 1심 판결이 착공 전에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조합장의 대처 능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난 8월 26일 있었던 내년 9월 이주 정말 현실화되나 열린 토크 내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공약 실패 시 사퇴 공증한 유일한 후보, 조합장 후보 기호 3번 박영숙입니다. 감사합니다.